일부야. 응, 주안도 걔가 딱 한 시간 가서 일부분 저기 하는 거 젊은 애들한테 우리가 딱 한 시간 해주고 환자한테 넘겨주고. 그래가지고 걔가 이제 지가 먹고 보다 보면 지가 일부분 넘어가면 덜 먹거든. 응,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키린이었습니다. 도스 캘비. <laughs> 그쵸. 그 왜 도스 포포도 생겼잖아요. 도스 포포. 도스 캘비에 이어서 도스 포포도. 베타 방송 잘 모르겠어요. 시간이 되면 하는데 글쎄요. 이거 부시 참관도 아니고 무슨 <laughs> 목을 따버리시네요. 이거. 베타는 하는데 베타 방송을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그거 방송 할 시간이 될라나? 아마 하면은 20일 날에서 21일 날 넘어가는 그 새벽쯤에 할 것 같아요.
아,
자, 쿠나님 수주해주세요. 네, 주말이라서 주말 끼고 있으면 금요일날 제가 못하기 때문에 금요일날은 친구들하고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러게요. 1 남으셨네요. 어젠가? 어젠가 992셨거든요. 혼돈에 신음하는 고어마가라. 혼돈에 신음하는 고어마가라. 매지컬.
그쵸. 건전한 방송입니다. 건전함을 추구하는 방송이에요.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장비 바꾸려다가 딴 생각하다가 지금 장비를 못 바꿨거든요. <laughs> 거기서 싸우고 계세요. 왜 둘이서. <laughs> 여기는 건전한 방송이에요. 건전함을 추구합니다. 욕설, 성드립 이런 거 안 합니다. 위쪽이죠, 고룡들. 아마 이거 잡으시면 999 되실 것 같은데요. 이거 꽤 많이 주거든요. 고룡 이런 애들은. 특히 고어마가라류 애들이 좀 주긴 줘요. 아, 고급식 사건이요? 글쎄요. 아, 진짜 월드 하고 싶다. 아, 지금 손 떨리거든요. 아, 맞다. 얘 보니까 아까 샤갈마가라 혼자 잡던 거 생각나. 제가 이거 발키리 이거 룩을, 어우, 야. 야, 왜 너 보라색, 주황색이 없냐, 너? 꼬리가 주황색이 아닌데? 아, 여기 있다. 머리가 빨간색일 테고. 그치? 잠깐. 아, 왜 이렇게 못 먹지? 아, 일단 눕혀, 일단 눕혀. 아, 아프다. 아, 그거예요. 상위 샤갈이에요, 상위 샤갈. 상위 샤갈은 다들 촌장이었는데, 아무리 그래도. 됐다, 됐다, 됐다. 머리 먹기 힘들어. 아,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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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아니, 아까 그 해보를 들고 제가 촌장을 깨보려고 했거든요. 아, 못 해보겠어, 해보로. 아, 뭐야. 벌써 이렇게 됐어? 마비치가 꽤 빨리 쌓였네요? 얘가 마비가 낮은 건가?
탔다. 뭐지? 와, 정말 해보로 이거 깨신 솔플 하시는 분들 정말 대박입니다. 다들 존경하셔야 돼요. 무슨 상위가 G급 상위하는데 G급 방어력으로 상위를 깨는데 검사 상위 방어구로 상위 깨는 느낌이에요. 아, 마비 걸렸다. 아, 잠시만. 절치시면 안 돼요. 절치시면 안 돼요. 절치시면은. 어디 가냐? 됐다. 이쪽인가? 예, 모션은 똑같아요. 근데 앞으로 더 멀리 가느냐, 멀리 가느냐 아니냐 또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게 좀 더 단차치 차이는 모르겠어요. 단차치 차이는 없는 것 같고, 단차치 차이는 없는 것 같고, 그냥 거리 차이 정도? 그리고 밟고 뛰는 게 아무래도 제자리에서 뛰는 거는 훨씬 빠르죠. 이게 딱히 그 차이를 못 느끼겠어가지고. 잠깐만! 오, 예, 됐어! 깜짝이야. 너 너무한 거 아니니? 마비 안 걸리냐, 너? 아, 제가 잡았다. 깜짝이야. 와, <laughs> 죽을 뻔했다. <laughs> 마지막에 죽을 뻔했어요. 시청자분들은 보셨겠지만 정면으로 브레스 모으는 걸 봤거든요? <laughs> 깜짝 놀랐네. 예, 밟는 게 좀 더 빨라요. 프리 딜 할 때는. 그리고 이제 점프 공격은 거리 좁힐 때 좋아요. 거리 좁힐 때. 거리가 좀 멀리 있는데 그냥 점프를 뛰시면은 쭉 앞으로 나갑니다. Aerial에서만 쭉 앞으로 나가요. 그러니까 aerial에서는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데, 이렇게 앞으로 나가고 밟고 밟고, 아, 예. <laughs> 피하셨어. 밟는 거 피하셨어. 밟고, 아이고, 이게 안 되네. 밟고 뛰어야 되거든요. 아, 안 뛰어지네. 밟고 뛰어요. 밟고 뛰는 게 제자리고, 그리고 aerial이 아닌 다른 스타일에서는 제자리에서 뜁니다. 아, 방송 오프라인 됐어요? 온라인인데요? 온라인인데? 잠시만요. 지금 온라인이죠? 무력 소재는 안 나왔네요. 왜 오프라인이 됐을까요? 글쎄요. 이게 그 방송 상태가 조금 안 좋으면 가끔 가다가 아예 유튜브는 아예 오프라인을 시켜버리더라고요. 순식간에 한번 뚝 떨어졌다 올라오긴 했네요. 이게 보니까 트위치 쪽은 잘 나오나 봐요. 9분이나 봐주고 계시네요. 아, 제 차례죠? 뭐가지? 잠시만요. 가라라 아자라 소재 좀 볼게요. 만들어 놓은 게 있었나? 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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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비. 없네. 어디 있을까요? 수면? 아, 영지주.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트리 타는 건가 보네요, 이게. 나중에 알아봐야겠네요. 나중에 알아보고. <clears throat> 그 헐랭 올리는 데는 이게 최고예요. 헐랭 올리는 데는 이게 최고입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커스텀 좀 바꿔볼게요. 오마 1은 잘하는 한손검 분하고 잘하는 해보분 한 분이서 제가 듣기로는 1분 몇십 초 나온다고 합니다. 두 분이서 1분 몇십 초 나온대, 오마 1이.
제가 이게 함정사 셋이라서 구멍 함정, 비약 이거 넣고 3강 5개. 멋진 거 보여드릴게요. 어쩔지 모르겠지만 재미는 없을 거예요. 일단은. 자, 오마 G1입니다. 999 아마 찍으실 거예요. 이거 하면은. 방송 보시는 분 원래 999 찍어드리는 건 또 찍는 거 보는 것도 처음이네요. 같이 하던 분이 999 되는 건 봤는데 방송에서 참가하셔서 999 되시는 분은 처음 봤어요. 자, 탑니다. 고귀죠. 고급 귀마개 하고 내려오고 방어 먹고 단차 좀 쌓고 될라나 모르겠네요. 아, 이거 조금 늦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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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번쩍.
제 근처에서 딜 넣으면은 흐름 끊겨요. 다리 쪽에서는 딜을 자제해주세요. 죄송하지만. 다리는 웬만하면 와주지 마세요. 우후. 잠깐만. 아이고, 끊겼다. 이게 마비가 걸려야 되는데. 아하! 이게 함정을 깔았어야겠네. 오호, yes! 마비가 안 걸리냐? 아, 음폭탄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 이쪽이네. 자, 너는 아이고, 밀렸다. 어? 잠깐만. 여기서 마비 걸리면 안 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럽충 스턴이 아니라. 아이고, 아이고, 늦었다. 럽충 스턴이 아니라 그거예요. 보시면 해머 수렵 쪽 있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연스러운 흐름이죠. 별로 재미는 없으셨을 거예요. 네, 오마도 이렇게 잡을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 <clears throat> 999를 찍어드리기 위한.
아, 스턴 막다 스칠했어요? 아, 제가 스턴 건 거였어요? 아, 그래요? 몰랐네요. 좋은 연계였죠. 하메는 여기에서 이제 저 말고 다른 분들이 다른 무기로 오면 돼요. <laughs> 해보러 오시면 하메죠. 보통 그런 걸 보고 하메라 그러고, 이거는 극효율팟이 아니기 때문에 연계가 좋았다. 그렇게 포장을 해봅니다. 아, 간만에 하니까 잘 안되네요. 한창 할 때는 되게 잘했는데 간만에 하니까 안되네. 조금 실수가 있었어요. 아, 999 역시 딱 될 것 같더라고요, 느낌이. 유튜브 6분, 트위치 5분 시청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수주 해주세요. 아, 축하드려요. 전 하늘색 한 번도 달아본 적 없는데. 이게 조충곤을 하면은 너무 하메 비슷하게 돼버려가지고 마비충곤 말고 다른 걸로 갈게요. 용속충곤 가야지. 용속충곤은 이게 제일로 좋습니다. 이게 흑룡곤이에요. 레어 3짜리 짝퉁 흑룡곤이죠. 단계 최면술. 아, 화약술 먹었어야 되는데. 아, 깜빡했네. 아, 화약술 먹었어야 되는데. 스마니 웬만하면은 그걸로 가세요. 이벤트 퀘스트로 가세요. 이벤트 퀘스트 가면은 확률이 보상으로 5%던가 조금 높습니다. 고룡대목. <coughs> 잠깐, 제가 핫드링크 다 놓고 왔나? 이런, 핫드링크 놓고 왔다. 아, 아까 밀림에서 잡았던 그건 줄 알았네요. 으아, 실수했다. 이거 핫드링크 안 먹으면은 강지약 지속시간 줄어들지 않아요? 이거였나? 손 흔들면은 보여줍니다. 어디 있는지. 아, 그거 안 들고 왔다. 아, 잠깐만. 샀어요. 섬광을 안 들고 왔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냥 해야지. 이게 머리 깨는 거였나? 서브가. 후후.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오케이, 됐다. 잠깐만. 야, 어디가? <clears throat> 우후.
아이고, 한 대도 못 때렸네요. 아이고. 뭐야. 잠깐만. 오, 야야야야. 잠깐만. 식구님 어서오세요. 오, 잠깐만. 야, 이쪽으로 오냐. 됐다. 뭐지? 마비 걸렸네요. 머리를 공략을 합시다. 어이구. 오케이, 머리 깼다. 호호, 머리 깼네요. 이쪽이던가? 분실물 있어요? 분실물 없죠? 있나? 여긴가? 여기네요. 오호야. 아, 잠깐만, 발에 치였다. 오호. 이야, 제발. 아, 잠깐만.
꼬리 안 잘리냐, 꼬리. 아, 어디로 가지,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laughs> 건담 스텝. 위쪽인가? 근데 얘 어디서 자요, 설산? 여기서 자나? 어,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뭐지? 희한하네요. <laughs> 뭐해 죽은 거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계속, 계속 진동이 울리지? 자, 크샬다오라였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직급이요, 직급. 직급 이벤트가 아닌가 모르겠네요, 그거는. 그냥 직급인 것 같아요. 아, 졸으셨어요? 졸면 안 되죠.